안강망배 바라조기입니다. 굉장히 선도가 좋은 걸 알 수가 있고요. 정말 싱싱하고 맛있는 바라조기입니다. 바라조기 참조기를 꼭 드셔보세요. 신안 자연산 민어 수치민어입니다. 지금 가격대가 많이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수치민어를 꼭 드셔보세요. 그리고 할수꽃게입니다. 할수꽃게 특대 사이즈고요. 정말 싱싱하고 좋은 걸로 보내드립니다. 할수꽃게 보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서입니다. 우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보시라면 한띠 먹갈치입니다. 지금 현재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한띠 먹갈치고요. 정말 싱싱합니다. 그리고 30미 병어입니다. 한 상자에 30마리씩 들어가는 30미 병어고요. 제수용 병어 중에서 가장 많이 나가는 30미 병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20미 박대입니다. 한 상자에 20마리씩 들어가는 20미 박대. 선도가 굉장히 좋은 걸 알 수가 있고요. 싱싱하고 맛있는 20미 박대 갖고 왔습니다. 정말 싱싱하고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서입니다. 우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 유자망배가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오늘 다양하게 받을 건데요. 조금 이따 자세한 사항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유자망배가 1000상자 정도 입판이 된 상황인데요. 오늘 저희도 많은 양을 입판 받을 예정입니다. 그만큼 싱싱하고 좋은 걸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오늘 정말 많은 상인이나 고객들이 정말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유자망 조기배가 들어오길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는데요. 저희도 유자망 조기배로 보내드릴 겁니다. 정말 다양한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보내드릴 건데요. 100미, 120미, 140 파조기, 160미 참조기, 바라파조기, 깡치 200미짜리 다 갖고 올 겁니다. 많은 양을 갖고 올 거니까 조금 이따가 자세한 사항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000상자 정도 입판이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저도 기다리고 있는데요. 좀 이따가 자세한 사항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홍어입니다. 목포판장에 홍어가 나왔는데요. 가격대가 좋으면은 입판을 받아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홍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싱싱하고 좋은 걸로 갖고 올 예정이고요. 조금 이따가 자세한 사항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홍어 하면 명절에는 많은 분들이 기다리는데요. 그만큼 싱싱하고 좋습니다. 홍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고요. 가격대가 좋으면 갖고 오도록 하고요. 이렇게 바라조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바라조기는요. 안강망배 바라조기는 맛으로 먹는다는 말이 있잖아요. 사이즈보다는 맛으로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 가장 맛있는 참조기 중에 하나가 바로 바라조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목포 먹갈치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갈치가 금액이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더 터져야 되는데 물량이 많이 나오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추석이 앞두고 있습니다. 추석이 앞두고 있다 보니까 가격대가 절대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 고객님들이 더 잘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바라조기 모습이 계속적으로 보이고 있잖아요.
안강망배 발아조기 맛으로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맛있는 발아조기고요. 정말 이 맛하면은 발아조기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단지 작습니다. 작기 때문에 그건 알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작기 때문에 그건 알고 계시길 바라고요. 자연산 그리고 고객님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자연산 대하가 좀 물량이 나왔습니다. 자연산 대하만 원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계속적으로 자연산 대하가 굉장히 고소하고 부드럽고 맛있기 때문에 단지 회로 드시면 절대 안 돼요. 왜냐하면 이건 선어이기 때문에 절대 안 된다는 거, 이거는 구워 먹거나 튀겨서 먹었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발아조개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 자연산 대하도 좀 이따 나올 텐데요. 조금씩 많이 잡혀온 상태입니다. 자연산 대하도 저희가 가격대가 좀 맞으면 자연산 대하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발아조기의 모습도 있고 밴댕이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자연산 대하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 가격대가 맞으면 제가 좀 이따가 자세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싱싱하고 맛있는 자연산 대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중하새우의 모습도 보이고 발아조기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